안녕하세요. 동학사 행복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 정말 좋네요. 요즘에 동학사 쪽에는 벚꽃 축제 예정이라서 손님들도 갑자기 많아지고, 그래서 다육이들도 이렇게 많이 입고되어 있고 신상품도 많이 들어와 있고요. 아주 예뻐지고 있는 다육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아주 예뻐하는 다육이들 위주로 좀 올려볼게요. 자, 첫 번째로 보실 다육이 보세요. 색감이 진짜 너무 예쁘죠? 이거 주두라는 아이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걸 주황 색감이라고 하나요? 안쪽에는 놀놀이한데 겉에는 아주 주황색이 진하고요. 목대가 굵은 목대가 들어있어요. 요게 주두 금종자로 번식을 한 거라서 그런지 이렇게 간혹 이렇게 금줄이 들어간 아이도 있거든요. 전부 다 목대가 좋아요. 이게 이름이 주두라는 아이고요. 제가 사이즈를 좀 한번 알려드릴게요. 사이즈는 지금 요게 한 8cm 정도 돼요. 이렇게 목대도 있고요. 가격은 아주 착한 가격 7,000원입니다. 주두 지금 현재 4포트 있어요. 색깔 너무 예뻐요. 두 번째로는 독일 샴페인이에요. 요렇게 예쁜 독일 샴페인 보셨나요? 진짜 너무 예쁘죠? 이 색감 하면서 저도 이게 볼 때마다 너 왜 이렇게 예쁘니? 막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이파리도 환엽에다가 굉장히 예뻐요. 색감이 아주 환상적으로 예쁜 독일 샴페인, 사이즈는 6cm 정도 나옵니다. 얘는 2번 독일 샴페인, 요것도 가격이 7,000원입니다. 요렇게 예쁜 아이 있을 때 얼른 데려가세요. 자, 다음으로는 3번 카를라예요. 카를라 사이즈는 지금 7cm 정도 되는데요. 입장이 엄청 도톰해요. 이렇게 보시면은 얼굴이 반듯하면서 아주 동동한 아이거든요. 카를라는 저희가 지금 세일해서 9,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예쁜 카를라 3번 9,000원입니다. 다음은 4번 색감 너무 예쁘죠? 얘는 집시금이에요. 자, 4번 집시금 사이즈는 지금 8cm 정도 나오고요. 사두, 얘는 사두 한번군생이네요. 굉장히 목대 좋죠? 이렇게 두꺼운 목대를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집시 금이 굉장히 예쁘게 잘 들어있어요. 요것도 사두 정도 되네요. 요 아이도 사두. 이렇게 집시금 요 아이도 9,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4번 집시금 9,000원입니다. 다음에는 5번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이에요. 요즘 한참 인기가 좋은 아이죠. 이렇게 목대가 있고요. 색감이 완전히 환상적이에요. 얘는 이렇게 입장이 이렇게 울퉁불퉁한 게 요게 매력인 것 같아요. 자, 5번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사이즈는 9cm 정도 나옵니다. 전부 다 색감도 너무 예뻐요. 자, 9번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목대도 전부 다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좋은 아이 롱화분에 심으면 예쁠 것 같아요. 5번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10,000원입니다. 6번 이 아이는 연지곤지예요. 제가 아주 애정하는 아이죠. 자, 연지곤지는 8cm고요. 3두 한몸 군생이에요. 묵어가지고 진짜 진짜 연지곤지 느낌 나죠. 볼터치한 것 같이 이렇게 예쁜 연지곤지 3두 한몸 군생 15,000원입니다. 현재 많이 보유하고 있지 않아요. 이렇게 예쁜 아이 있을 때 얼른 데려가세요. 요 아이는 진짜 색감도 너무 예쁘죠. 놀놀이하니 이것도 굉장히 예쁘네요. 요 현재 보낼 수 있는 아이는 3두짜리는 3개뿐입니다. 얼른 데려가세요. 3두 15,000원입니다. 다음으로는 7번 아비오 한몸군생이에요. 사이즈는 지금 8cm 정도 나오고요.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두네요. 6두 한몸 군생 20,000원입니다. 아주 저렴해졌죠. 제가 아주 묵고 예쁜 아이들만 지금 보여드리고 있거든요. 요 아이는 요거는 5두인데도 얼굴이 크고 굉장히 묵어가지고 색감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만져보시면 아주 단단해요. 이거는 5두, 요 아이도 가격 20,000원이고요. 요 아이도 5두, 요 아이는 6두네요. 이렇게 해서 아비유는 지금 현재 4개 있고요. 가격은 20,000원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8번 엘샤예요. 겨울에는 색감이 이렇게 예쁘지 않았는데 점점 더 이렇게 예뻐지고 있어요. 엘샤 한번 군생이고요. 사이즈는 지금 8cm 정도 되네요. 얼굴이 좀 많아요. 둘, 넷, 여섯, 여덟, 구두 군생이네요. 구두 한몸 군생. 보통 구두 뭐 10두 넘는 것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이렇게 예쁜 아이들 위주로 먼저 보내드리겠습니다. 가격은 15,000원입니다. 이렇게 에이샤 한몸군생, 요거 진짜 이거는 제가 강추하고 있는 식물이에요. 키울수록 정말 예쁘거든요. 에이샤 이렇게 이쁜 아이 있을 때 얼른 데려가세요. 9번 흑조입니다. 흑조 요즘에 보기 어렵죠. 이렇게 가시가 안쪽으로 이렇게 오므라들면서 새까만 아이죠. 사이즈는 지금 6cm 정도 나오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까만 요 아이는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요. 이렇게 목대도 있거든요. 저희가 이번에 분갈이 싹 하면서 목대를 약간 깊이 심어 놨는데 이렇게 목대도 있는 아이예요. 이렇게 보시면 묵은 티가 팍 나죠. 흑조 요거는 가격 6,000원입니다. 요 흑조 요거 잘 없어요. 요즘에 보기 어려워요. 요것도 이렇게 예쁜 아이 있을 때 얼른 데려가세요. 가격은 6,000원입니다. 다음으로는 10번 히아리움이에요. 묵어가지고 색감이 너무 예쁘죠? 사이즈는 지금 6cm 정도 되고요. 3두 한몸 군생이에요. 요 아이도 묵어가지고 목대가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굵은 목대가 있거든요. 이렇게 사두도 있네요. 이렇게 굵은 목대에 이런 색감을, 히아리움이 이렇게 색감 내려면은 굉장히 세월이 오래 걸려요. 보통은 푸릇푸릇 하거든요. 이렇게 색감이 예쁜 주황색으로 나왔을 때 얼른 데려가세요. 가격은 5,000원입니다. 다음으로는 11번 울트라 바이올렛이에요. 이렇게 젤리 되는 아이이고요. 사이즈는 지금 현재 6cm 정도 나오는데 이게 아주 막 겁나게 통통해요. 이렇게 보시면은 만져보면은 엄청 단단하게 느껴지는데 색감이 이렇게 핑크화 되면서 안쪽은 젤리 되는 아이거든요. 키워보시면은 키워볼수록 굉장히 매력을 많이 느끼실 거예요. 쟤도 예뻐가지고 이렇게 작은 화분에 심어 놓으면은 금방 누가 또 가져가 버리셔가지고 요번에 또 하나 심어 놓을 예정이거든요. 요것도 울트라 바이올렛 가격은 8,000원입니다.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저렴할 때 얼른 데려가서 키워보세요. 다음으로는 12번 돌기 나오는 샤프라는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지금 현재 6cm 정도 나오고요. 한몸 군생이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요거는 3두네요. 이렇게 아주 가시가 뾰족뾰족하게 나오는 아이예요. 이게 돌기 나오는 아이 종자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현재는 돌기가 지금 많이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겨울에는 돌기가 아주 심하게 나와요. 이렇게 보시면 아직 자국이 조금씩 있죠. 그 마디바 돌기 나오는 식으로 굉장히 심하게 나오는 그런 종자예요. 요것도 특이종으로 한번 키워보시면은 아주 매력을 느끼실 거예요. 제가 변이종을 좀 좋아해서 좀 특이한 애들 모으는 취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특이한 애들만 보면은 막 가져와요. 근데 요 돌기 나오는 샤프도 아주 특이한 아이예요. 이렇게 보시면 속잎도 피멍이 들면서 색감도 굉장히 예쁘거든요. 요거는 요거 물을 많이 줘서 이렇게 잎장이 터져 있는 상태인데 시간이 지나면은 요거는 없어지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요 안쪽에 잎장이 굉장히 피멍이 많이 들어있죠. 이거 나중에 돌기 나오면은 그때는 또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인기가 좋은 아이거든요. 12번 돌기 나오는 샤프, 요거는 9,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13번 요 아이는 레드 시리우스라는 아이예요. 요즘에는 요 창종류인데 잘 안 보이는 아이죠. 예전에는 요게 인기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시리우스가 아주 색깔이 안 드는 그 까만 이렇게 가시가 있는 시리우스가 있는 반면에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시리우스가 있어요. 요게 인기가 훨씬 좋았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보기 어렵더라고요. 사이즈는 지금 현재 5cm 정도 나오고요. 전부 다 쌍두예요. 이렇게 보시면 뒤쪽에 이렇게 쌍두 있는 아이거든요. 요 아이는 지금 가격이 10,000원입니다. 지금 4포트 보유하고 있습니다. 요 아이도 아주 키우는 재미가 있으니까 꼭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13번 레드 시리우스입니다. 다음으로는 14번 퍼플 딜라이트 금이에요. 사이즈는 지금 7cm 정도 나오고요. 목대 있는 아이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목대가 있죠. 얼굴이 굉장히 깔끔하죠. 깨끗하니 이렇게 색감이 복륜금으로 예쁘게 들어있고 얼굴이 굉장히 예뻐요. 사이즈도 크고 요거 롱화분에 저희 꽃담 롱화분에 심어가지고 많이도 판매를 했는데 지금도 인기가 굉장히 좋아요. 퍼플 딜라이트 금 14번 14,000원입니다. 자, 오늘 마지막 번호 15번이에요. 요 아이는 일본 피치미인이라는 아이거든요. 자, 사이즈는 지금 7cm 정도 나오고요. 얘는 쌍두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굵은 목대가 있죠. 요 피치미인이라는 아이는 예전에 유행은 이제 초창기 식물이에요. 예전에 유행했던 식물인데 지금은 요거를 번식하는 농장이 거의 없어서 아주 귀한 식물이거든요. 진짜 피치답게 색감이 아주 예뻐요. 분홍분홍 하면서 굉장히 예쁜 피치미인 아주 귀한 아이입니다. 요 아이 가격은 8,000원입니다. 마지막 15번이고요. 자, 요 아이도 이렇게 농장에서 많이 없어서 제가 이거 전량 다 가져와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굉장히 예뻐요. 요렇게 있을 때 얼른 데려가서 한번 키워보세요. 15번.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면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동학사 행복다육이었습니다.